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국 젊은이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건강과 맛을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프리바이오틱스 음료 올리팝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여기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올리팝 음료입니다. 이 음료는 프리바이오틱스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요. 프리바이오틱스는 우리 속 건강한 장내 미생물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소화를 개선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올리팝은 코카콜라와 같은 전통적인 음료 브랜드가 독점하고 있는 미국이란 시장에서 빠르게 영역을 넓혀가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올리팝 음료는 캔당 구지의 섬유질과 프로바이오틱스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올리팝 창업자인 벤 구쥐는 당뇨를 상당수 앓고 있는 미국인들이 있다는 사실에 착안해 올리팝을 만들었다고 해요. 이 올리팝 음료는 맛 또한 다양해요. 딸기, 블루베리, 망고, 그리고 그 외 다양한 맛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다양한 입맛을 가진 세대들에게 통하는 부분이 있었죠. 무엇보다도 이 음료는 인공색소나 감미료를 포함하지 않고 천연 재료로 만들어져서 건강에 더욱 이롭다고 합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콜라만큼 인기가 높은 올리팝 음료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건강과 맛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음료 시장의 변화를 주목할 만합니다.